진짜 누가 와서 이렇게 만졌다니까 실내까지 다 느낌이 있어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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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란 거 맞네. 야, 반응이 왜 느리냐? 야, 맞고.
나 반응하는 줄 알았어. 나 보지도 못했어. 저기 내 머리를 쳤는데 이게 뭔가 했는데.
나는, 나는 맞고 놀랐어, 맞고.
나는 나는 놀라지도 않았다. 얘네 놀라는 거 몰랐어.
아, 나는 이게 너 놀라는 거 놀라는 거야.
진짜. 나는 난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고무장갑이야?
나는 나는 놀라지도 않았다. 얘네 놀라는 거 몰랐어.
아, 나는.